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어느 날 사단의 졸개들이 일터에서 돌아와 할 일이 없어서 지겨워서 못 살겠노라고 불평을 터뜨렸습니다. 각자 자기가 맡은 직분을 내놓아야 하겠다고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사단은 이상하게 생각하여 졸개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요즘처럼 인간들이 많은 죄를 지어서 지옥의 골목들이 비좁도록 멸망을 향해 몰려가는데 할 일이 없다니 그것이 무슨 말이냐? 그러자 졸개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모르는 말씀 마십시오. 요즘 인간들은 너무 악해서 우리가 유혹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유혹도 하기 전에 인간들이 먼저 앞질러 죄를 저지르니 우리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심심해서 못 살겠습니다. 선처해 주십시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얼마나 많고 또 다양한 죄로 가득 차 있는지를 빗대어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이 죄를 짓기 얼마나 빠른지를 암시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먹이를 움키러 달려가는 사자와 같이 제약을 향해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가는 길이 어떤 길인가 뒤돌아 살펴보지도 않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새 사람을 입은 우리들이 만연하는 제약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러한 제약들에 대해 우리의 자세를 확실히 하라고 말씀합니다. 먼저는 대표적인 제약 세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대표적인 제약으로 세 가지를 열거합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입니다. 음행이란 합법적인 결혼 생활 이외에 일어나는 모든 성적으로 부도덕한 행위들을 가리킵니다. 온갖 더러운 것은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는 모든 부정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탐욕은 쉽게 말해서 욕심입니다. 사람이 짓는 죄는 거의가 이 세 가지 범죄에 해당됩니다. 그 중에서 음행이 가장 선두에 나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도 가장 두드러지게 확산되고 있는 것이 성적인 범죄입니다. 성이 자유의 물결을 타고 있습니다. 이 고삐 풀린 망아지가 되고 있는 것이죠. 돈만 충분히 거래되면 나이는 문제가 되지를 않는 세상입니다. 젊은 아가씨들은 어렵게 돈을 벌려고 하지 않습니다. 결혼 전에 순결을 지키는 것은 우스갯거리가 되었습니다. 아내나 남편 이외에 애인을 두는 것이 공경연한 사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거짓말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유월 삼십일 검찰은 영화 거짓말에 대해 무혐의 처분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유는 성적인 표현에 대해 사람들의 인식이 많이 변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전에는 죄라고 생각했던 것을 이제는 죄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시대가 흐르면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정부패는 또 어떻습니까? 눈에 띄지 않는 사각지대에서 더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더 교모하고 더 야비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의 목을 조이면서 자기 배를 채우는 온갖 더러운 모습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또 사람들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만족을 모르는 것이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가지면 가질수록 더 가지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이 탐욕을 오 절에서는 우상숭배라고 말씀합니다. 왜 우상숭배라고 할까요? 원래 인간은 자신을 지어주신 하나님을 제일로 삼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탐욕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것 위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 탐욕이 제일 앞자리에 하나님보다도 더 먼저에 오는 겁니다. 그래서 탐욕은 우상숭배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안에서 뛰쳐나오는 욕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욕심이 뛰쳐나와 탐욕으로 날뛰게 되면 이것이 곧 하나님께 죄를 짓는 우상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러니, 그러니 내 안에 욕심 또 탐욕은 없는지 늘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있다면 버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되어 우상 숭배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내 안에 있는 욕심을 경계하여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삶을 꼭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죄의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고 하십니다. 누군가 사무실 책상에 쉽게 열 수 있는 상자를 하나 갖다 놓고 상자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절대로 보면 안 된다라고 말하면 사람들은 그 유혹을 뿌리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눈에 띌 때마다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무도 없을 때 몰래 보고는 보지 않은 척 할 겁니다. 죄의 속성이 이렇습니다. 죄는 쉽게 열 수 있는 상자와 같아서 열어보고 싶은 유혹을 견디다 견디기 힘듭니다. 비밀스러워 궁금하게 만드는 것이 죄입니다. 상자를 열고 들여다봐야 직성이 풀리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죄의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예 열어보지 말아야 할 상자라면 눈에 띄는 책상 위에 두고 볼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창고로 가져다가 캐비넷 구석에 갖다 처박아야 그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죄는 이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
죄 관심을 가지고는 절대 그 죄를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죄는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십시오. 새 사람을 입은 자녀로서 죄에 대한 자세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어정쩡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무너지게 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세상으로부터 내 자신을 지켜 늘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